2024년 원이 그때의 유로 가치로 현금화가 될 수 있다면, 오늘 이 비밀을 알게 되었다면 모든 사람들은 2024년부터 경제적 자유를 획득할 수 있는 마지막 절호의 기회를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지 않으시나요? 현재까지 발행된 스테이블 코인의 종류는 전 세계에 약 200개 이상으로 알려져 있으며 가치로는 약 1,300억 달러 한화 160조 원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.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화 등 기존 화폐의 고정 가치로 발행되는 암호화폐를 말합니다. 모든 스테이블 코인은 네 가지 종류로 구분이 될 수 있습니다. 하나는 법정화폐 담보형 스테이블 코인으로 대표적으로 테더와 USD코인으로 미국 달러의 법정화폐로 담보되며 중앙화된다. 다음은 상품 담보형 스테이블 코인 DGX, PAXG, XAUT 등 금이나 석유, 기타 귀금속이 담보되는 교환거래 상품으로 확보되며 중앙화된다. 다음은 암호화폐 담보형 스테이블 코인으로 다이코인 등 비트코인, 이더리움 등 다른 암호화폐 기반 스테이블 코인입니다. 마지막으로 알고리즘 기반 스테이블 코인으로 테라 루나코인이 여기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담보 없이 분산형이지만 중앙은행의 통화 발행 접근법과 유사하게 스테이블 코인 총량을 관리하는 알고리즘을 통해 가격 안정을 달성합니다. 원은 어디에 속하는 스테이블 코인이 될 수 있을까요? 그 비밀을 안다면 우리는 시간과 방향성이 맞는 완벽한 미래지불수단으로 곧 출현하게 될 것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